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동물의 피부색 유전에 대한 자료인데 피부색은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는 세 쌍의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요. 여러 쌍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다인자 유전이죠. 그 다음 내용 보면 피부색은 대문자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했어요. 대문자의 수가 같으면 피부색이 같고 대문자의 수가 다르면 피부색이 다릅니다. 개체 일의 유전자형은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 large D, large D 라고 했고요. 개체 일과 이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날 때 이 자손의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일 확률이 팔분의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알려진 정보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 먼저 개체 일의 유전자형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개체 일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개체 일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한 가지밖에 없죠. 어떤 유전자형을 지닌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냐면 small a, small b, large D를 가진 생식세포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A에 대해서는 small만 가지고 있고 B에 대해서도 small만 가지고 있고 D에 대해서는 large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는 한 가지밖에 없죠. 즉, 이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은 일이에요. 자, 그러면 자손 같은 경우에는요, 개체 일이 만드는 생식세포와 개체 이가 만드는 생식세포가 만나서 자손이 태어났을 텐데요. 그 자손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일 확률이 팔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개체 일이 줄 수 있는 유전자가 뭐밖에 없냐면 small a, small b, large D 밖에 없다라고 했으니까 개체 이가 준 생식세포에는 뭐가 들어있었을 거냐면 large A와 large B와 small d가 들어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개체 이가 준 이 생식세포와 개체 일이 준 이 생식세포가 만나서 이러한 유전자형을 지닌 자손이 태어났겠죠. 자, 그런데 이 자손의 유전자형이 이러할 확률이 팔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 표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개체 일이 줄 수 있는 유전자형은 small a, small b, large D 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그럼 개체 이가 줄 수 있는 유전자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 large A, large B, small d인 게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둘이 만나서 자손이 태어났을 거예요. 그때 그 자손이 만들어질 확률이 얼마다라고 했냐면 팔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개체 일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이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확률이 일이다 라고 했었죠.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개체 이가 이러한 생식세포를 만들 확률이 몇이라는 뜻이냐면 팔분의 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둘을 곱해서 팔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왔겠죠. 즉, 이는 large A, large B, small d 생식세포를 만들 확률이 팔분의 일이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생식세포에는 딱 절반만 들어있을 텐데 A가 선택될 확률, large A가 선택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고 large B가 선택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고 small d가 선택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기 때문에 곱해서 팔분의 일이 나왔었겠죠. 그 말은 이 같은 경우에는 large A와 small a를 둘 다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그 중에 large A가 선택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을 거고요. B에 대해서도 large B와 small b를 모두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large B가 선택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을 거고 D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large D와 small d를 가졌기 때문에 small d를 가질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겠죠. 이렇게 해서 이의 유전자형을 구했습니다. 그럼 이는 대문자가 세 개 있으니까 대문자 세 개만큼 피부색이 짙은 동물이 되겠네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과 이는 피부색이 서로 다르냐? 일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가 두 개 있어요. 그런데 방금 봤듯 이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가 세 개 있었죠? 그래서 피부색이 서로 다르다. 맞습니다. 이 번 볼게요. 이에서 large A, large B, large D가 모두 있는 생식세포가 형성되냐? large A, large B, large D가 모두 있는 생식세포 형성될 수 있겠죠. 확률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 될 거고요. 맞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기역의 피부색이 원과 같을 확률을 구해보라 라고 했어요. 자손의 피부색이 원과 같을 확률이에요. 원은 지금 대문자의 개수가 두 개 있는 자손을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small a, small b, large D 밖에 없었잖아요. 그럼 원이 이미 대문자 한 개를 줘요. 그럼 자손에서 원이랑 표현형이 같으려면 이가 주는 생식세포에는 대문자가 몇 개만 있어야 되냐면 한 개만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얘네 둘이 주는 생식세포가 만나서 대문자가 두 개인 자손이 태어나겠죠.
그럼 다르게 표현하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사람이, 동물이 생식세포를 만들 때 그 생식세포의 대문자가 한 개만 있을 확률을 구해보라 라는 뜻이에요. 그럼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종류는 총 여덟 가지가 있는데 여덟 가지 중에서 대문자가 한 개만 포함되어 있으면 돼요. 생식세포에는 딱 절반만 담기죠. 그러면 세 자리가 있을 거예요. A에 대한 자리, B에 대한 자리, D에 대한 자리. 세 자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자리만 순서에 상관없이 대문자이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팔분의 삼의 확률이겠죠. 그래서 기역의 피부색이 원과 같을 확률은 팔분의 삼 맞습니다. 이 번 볼게요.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 형질 가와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자료다 라고 했어요. 가는 large T와 small t에 의해서 결정되고요. large T가 우성이다 라고 했습니다. 가계도는 구성원들에게서 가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거고요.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이게 문제를 푸는 큰 힌트가 되겠죠. 칠, 팔, 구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small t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은 사 번의 체세포 한 개당 small t 디엔에이 상대량의 세 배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large T와 small t, 가에 관련된 유전자가 성염색체 위에 있는지 상염색체 위에 있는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선 다양하게 가정을 해볼 텐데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여자이기 때문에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었든 성염색체에 있었든 유전자를 두 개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사 번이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은 뭐 또는 뭐일 수밖에 없냐면 small tt 또는 large T small t일 거예요. 왜 large T, large T를 고려하지 않냐면 사 번의 체세포 한 개당 small t 디엔에이 상대량의 세 배가 칠, 팔, 구에서 small t 디엔에이 상대량을 합친 값의 세 배다라고 했는데요. 만약에 사 번에게서 large 티티라서 small t의 값이 영이면 칠, 팔, 구 합친 값도 전부 다 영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가계도가 성립을 안 하겠죠. 그래서 사 번의 유전자형은 small tt 또는 large T small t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유전자가 상염색체 위에 있다면 어떤 가계도가 나타나게 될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 번이 small 티티라면 정상인 사람들이 small 티티여야 하기 때문에 팔 번도 small 티티가 되고요. 칠 번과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사 번으로부터 small t를 하나는 받으니까 하나는 가지고 있고 large T를 가질 거예요.
자, 그러면 small t의 상대량의 값이 더한 값이 사죠. 근데 사 번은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 배가 성립하지 않네요. 그러면 small 티티일 때 상염색체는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arge T small t인데 상염색체 위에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정상인 경우가 대문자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네요. 그러면 가가 발현되는 사람들은 small 티티겠죠. 팔 번은 어쨌든 large T를 하나 가지고 있을 거고요. 삼 번으로부터 small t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small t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합쳤더니 오예요. 사 번은 large T small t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한 개를 갖고 있는데 또 세 배가 아니네요. large T small t일 경우에도 상염색체는 성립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떤 염색체에 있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을까요? 성염색체에 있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T에 관련된 유전자가 성염색체 위에 있다면, 즉 X염색체 위에 있다면 팔 번과 구 번 같은 경우에는요. 한 사람은 small t의 Y일 거고 한 사람은 large T의 Y일 거예요. 그러면 팔 번과 구 번에게서 small t를 값, 합친 값이 무조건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칠 번은 small t가 뭐 몇 개일지 아직은 모르죠. 근데 만약에 사 번이 small 티티였다면 t가 두 개니까 밑에 칠, 팔, 구를 더했을 때는 값이 육이 나와야 되겠죠. 세 배가 되려면. 그럼 얘가 다섯 개를 가져야 된다라는 뜻인데 말이 안 돼요. 그래서 small 티티는 사 번이 가지지 않습니다. 사 번은 large T의 small t를 가지는 거죠. 그러면 small t가 지금 하나 있는 거고 밑에서는 합쳐서 삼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 칠 번은 small 티티를 갖겠죠. 그럼 나머지 친구들 유전자형을 한번 쭉 써보겠습니다. 가가 발현되는 게 열성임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팔 번 같은 경우에는 large T Y, 구 번은 small t y, 삼 번 small t y, 사 번은 large T small t라고 이제 확실하게 써줍시다. 왼쪽으로 가서 일 번과 육 번은 large T의 Y겠고요. 십 번 같은 경우에는 칠 번으로부터 small t를 하나 받고 육 번으로부터는 large T를 하나 받겠죠.
이 번과 오 번의 유전자형은 우선 얘네들이 large T를 하나 가지고 있는 건 확실하나 나머지는 뭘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여기까지 찾았고요. 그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일, 이, 오, 육의 혈액형은 서로 다르다라고 했어요. 이거 우리 앞에서 문제 풀 때 봤었는데 일, 이, 오, 육이면 일, 이는 부모고 오, 육은 자녀예요. 그럼 부모 둘과 자녀 둘 사이에서 혈액형이 다 다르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니까 케이스가 두 가지 있다라고 했었죠. 부모가 에이비 또는 오오여서 자녀가 에이오, 비오이거나 부모가 에이오, 비오여서 자녀가 에이비, 오오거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일의 혈액과 항 A혈청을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난대요. 항 A혈청에는 알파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은 무슨 형 또는 무슨 형일 수밖에 없냐면 A형 또는 에이비형일 수밖에 없어요. 자, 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일 번과 십 번의 혈액형은 같고 육 번과 혈액, 육 번과 칠 번의 혈액형은 같다라는 조건을 주었습니다. 자, 그럼 일 번이 A형일 경우와 에이비형일 경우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 번이 만약에 A형이었다면 에이오이고 이 번이 비오였다면 자손은 에이비 그리고 오오일 텐데 육 번과 칠 번의 혈액형이 같다라고 했죠. 만약에 육 번이 오오였다면 칠 번도 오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십 번은 뭐일 수밖에 없냐? 오오일 수밖에 없는데 문제에서 일 번과 십 번의 혈액형이 같다 그랬어요. 그럼 이건 성립하지 않죠. 그럼 육 번은 오는 될 수 없어요. 즉 육 번이 될 수 있는 케이스는 에이비밖에 안 되겠죠. 그럼 칠 번도 에이비가 될 거고요. 십 번이랑 일 번이 혈액형이 같으려면 십 번은 에이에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오 번은 오오가 되겠죠. 자, 일, 일이 A형이라고 가정했더니 이미 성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에이비형이라고 가정했다면 어떻게 될까? 얘를 에이비라고 생각했다면 이 번은 오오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에이오 또는 비오였을 거예요. 예를 들어 에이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칠 번도 어쨌든 A형이었을 텐데 일 번과 십 번이 혈액형이 같아야 돼요. 그럼 십 번이 에이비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왜냐하면 육 번과 칠 번의 혈액형이 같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비는 성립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립하는 경우를 따져보면 일 번이 A형일 경우에 성립을 하게 돼요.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가는 우성형질이냐? 자, small 티티를 가졌더니 가가 발현이 되죠. 자, 그러면 small t 열성입니다. 가가 발현되는 건 열성 형질이에요.
이 번 볼게요. 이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유전자형은 이형접합성이냐? 이 번의 에이비오식 혈액형 유전자형은 비오입니다. 따라서 이형접합성 맞죠? 이형접합성은 가지고 있는 유전자 두 개가 서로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B와 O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형접합성 맞습니다. 십 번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가 발현되고 이 아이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십과 같을 확률을 구해보라 라고 했어요. 십의 동생, 십의 동생이면 육 번과 칠 번 사이에서 애가 하나 더 태어난다란 뜻이죠. 육 번과 칠 번의 유전자형은 티와이랑 small 티티입니다. 자, 이 사이에서 아이가 나올 때 가가 발현될 확률을 구해볼게요. 이 사이에서 아이가 나올 수 있는 유전자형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네요. 이 중에서 가가 발현되는 건 이분의 일의 확률이죠. 이번에는 혈액형 따져볼게요. 육 번과 칠 번의 혈액형은 지금 둘 다 에이비형이라고 했어요. 에이비형과 에이비형 사이에서 십 번과 혈액형이 같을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십 번은 A형입니다. 이 사이에서 A형이 나올 확률을 구해보래요. 자, 이 사이에서 자손이 나오, 나올 때 자손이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은 에이에이 또는 에이비 또는 비에이 또는 비비이죠. 이 중에서 A형일 확률은 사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그러면 가가 발현되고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십과 같을 확률 둘을 곱해주면 되겠죠? 팔분의 일입니다.